안녕하세요, 하늘사랑입니다. 오늘은 이브이식스 에어컨 필터를 직접 교환을 해보려고 합니다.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육 개월에 한 번 또는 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을 때 교환을 해주는 게 맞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개월이 됐지만 장마철과 무더운 여름을 보냈기 때문에 어, 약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상태에서 에어컨 필터를 직접 교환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아닌가 봐. 내연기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실내 그루브박스 안쪽에 에어컨 필터를 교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이브이식스와 같은 전기차는 본넷 안쪽에 에어컨 필터를 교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차와 전기차의 에어컨 필터 교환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기차 이브이식스의 에어컨 필터를 교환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에어컨 필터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본넷을 열어줘야 되는데요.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하단 왼쪽 벽면 부분에 본넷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본넷을 열기 위해서는 레버를 앞으로 당겨주면 본넷이 열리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에어컨 필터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의 본넷 레버를 열었다면 외부의 본넷 기아 마크 아랫부분에 손을 넣어 보면은요, 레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조수석 방향으로 민 다음에 열어주면 본넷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본넷을 열어보면 안쪽에 엔진룸 자리에 이브이라는 글씨가 새겨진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을 열어줘야 됩니다. 네. 수납 공간을 열었을 경우에 이브이식스 기본 어스 같은 경우에는 필터 장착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어, 뭐 고무판도 빼야 되고 하지만 지티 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픈이라고 써있는 이 공간만 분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손을 요 위 빈 공간에 넣고 살짝 당겨만 주면 필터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납니다.
필터를 빼는 방법은 왼쪽에 눌리는 버튼이 있는데요. 버튼을 눌러서 당긴 다음에 앞으로 당겨주면 필터가 나타나고요. 필터가 들어가 있는 이 화살표, 화살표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어, 모든 필터에는 넣는 방식, 넣는 방법, 넣는 방향이 정해져 있는데요. 지금 화살표가 아래로 가 있는 부분, 예, 요 기, 부분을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음, 다른 필터를 교환할 때 화살표 같은 화살표 방향으로 끼워줘야지만이 정상 장착이 되는 것입니다. 네, 필터를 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잡아당기면 되고요. 자, 교체할, 교체할 필터, 교체할 필터의 화살표. 하지만 방향이 다른, 어, 필터가 있기 때문에 이 방향에 맞춰서 아래 부분이 들어가게끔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간단 ev6 GT라인, ev6 GT라인 에어컨 필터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